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35 네키TV
335 네키TV.
입니다.
뭐라고 하죠?
네키TV입니다.
네키TV입니다.
어.
저는 45세 새 아이 다둥맘 김정숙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4학년, 2학년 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39세, 10살, 8살 초등학생 두 아이 키우고 있는 이상아입니다.
저는 41살, 3살 여아, 그리고 12살 초등학생, 그리고 14살 중학생을 키우고 있는 새아이 엄마 정윤이라고 합니다.
나만 많은 게 아니었네.
아, 진짜 대박.
<laughs>
여기 세 분은 어떻게 모이게 되셨나요?
수다 떨러 왔는데요. <laughs>
할 말 많아요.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첫째는 다른 그 또래보다 발육이 너무 빠르고, 둘째는 그냥 중간, 막내는 또래보다 너무 작고, 5학년짜리는 지금 165 정도 되고, 여자아이가 저보다 이제 더 커요.
아, 엄청 크네요.
걔는 1년에 꼬박꼬박 11cm씩 꼬박꼬박 커가 지금 두 달 동안 4cm가 또 자라서 있고, 이거 너무, 얘는 이제 밥 안 <laughs>
그럼 부럽다. 안 커도 될 것 같은데?
부럽다.
먹는다고 해도 그냥 냅둬. 너무 클까 봐 걱정인 거지. 자기는 이제 여자이다 보니까는 그만 크고 싶다고, 자기는 귀엽고 싶다고.
근데 요즘 대세는 큰 건데 좀.
맞아.
네, 약간
귀여운데
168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여자 키는 예쁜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엄청 크더라고.
무슨 소리야.
아니요.
<laughs>
저희 큰 애는 지금 174 정도 돼요. 근데 둘째는 지금 키가 158 정도 되는데 원래는 키가 초등학교 1학년 너무 작은 거예요.
와, 진짜 크다.
그러니까 막 앞줄에 서고 나는 크고 신랑도 178 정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다음에 저 줄넘기를 아이가 좀 했어요. 음악 줄넘기. 그러면서 갑자기 키가 팍 크면서 지금은 그래도 158이면 작은 키는 아니잖아요. 근데 문제는 또 딸이 또 셋째, 지금 3살짜리 아기가 있는데 지금 키가 26개월인데 85cm인 거예요.
괜찮죠.
근데 이게 그 영유아 검진을 했는데 중간인데 중간에서 좀 밑에? 그러니까 저는 이상하게 딸들은 어렸을 때 다 키가 작은 것 같아요.
늦게 클라나?
근데 아들은 원래부터 크게 태어나서 크게 크고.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딸은 그냥 평균으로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평균보다는 좀 큰 편? 근데 지금 초등학교 3학년인데 남자아이들보다는 좀 큰 편이에요. 지금 140 조금 넘거든요. 또 말랐어요. 그래서 차라리 여자아이니까 솔직히 저는 이제 좀 통통한 것보다는 그래도 크고 마르은
그쵸.
마르고.
예, 맞아, 맞아.
게 성조숙증도 좀 걱정되고 이러니까 저 지금 그냥 쭉쭉쭉 먹어라 <laughs> 하고 있고,
맞아. 예, 맞아요. 예.
말 먹으라.
둘째 같은 경우는 워낙 작게 태어났어요. 3kg도 안 되게 태어났고 키도 좀 작았어요.
주스 다 채웠는데.
근데 다 채웠는데도 정말 그렇게 작다가 코로나 때 아이가 어린이집 못 가고 이제 집에서 놀면서 그때 엄청 먹더라고요. 그래서 살이 많이 쪘어요.
살만 찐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다행인
<laughs>
학교도 가지 않아요?
거는 살이 많이 쪘는데
확진자 그 키로
아,
올라갔어요. 네.
간다고.
근데 다시 지금도 좀 많이 살은 찌는데 <laughs> 통통하긴 한데 그래도 키가 많이 커서 이제 거의 이제 친구들하고 비슷한 평균? 예, 이 정도는 맞춰지더라고요.
엄마 아빠 키가 어떻게 돼요?
아빠는 180 정도 돼요. 근데 저는 작아요.
크네.
제가 160이 안 돼서.
우리 같은 경우도 아빠가 한 179 정도 되고 제가 158, 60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큰 애는 아빠 쪽 닮아서 쑥 크고 막내는 나 닮아서 저도 어렸을 때 되게 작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막내가 이럴까 봐 나는 너무 걱정인 거야.
근데 또 늦게라도 커서 그래도 요 정도만 맞춰도 여자아이는
그러니까 근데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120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생리도 시작하고 그
좀 아무래도 생리 시작하면
14살. 예.
계산해도 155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 거야.
근데 운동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막
맞아. 저는 이렇게 성장판 자극하는 운동 있잖아요.
저희 아이도 계속 태권도, 예, 맞아요.
난 줄넘기 진짜 추천해요.
저도.
저희 둘째 줄넘기 진짜 많이 했어요.
예.
성장판을 이렇게
네, 진짜.
무조건 뛰는 거,
자극해주니까
그리고 먹는 거.
예, 그게, 예, 먹는 거.
저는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영양가 이런 거 당연한 거고 견과류 같은 것도 괜찮고 고기 꼭 매일매일 먹이고.
고기는 중요하죠. 예.
예.
근데 키는 사실 너무 커도 걱정, 좀 작아도 걱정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생각에 이게 약간 유전적인 것 같아요. 아니면 잘 먹어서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유전적인 영향도 약간 있지만 저는 환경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잠도 좀 일찍 잤거든요. 늦게.
잠이 제일 중요해.
잠은 진짜 저희 아이들도 잠은 사실 보통 9시에서 9시 반에는 자요.
10시에서 2시 사이가 성장 그 호르몬 나오기
진짜
그래서 그것
시거든요.
그게 맞나 봐. 왜냐면 키 큰 애, 걔는 정말 어릴 때부터 딱 잠 들었다. 아까 9시에 딱 재우면 진짜 중간에 불을 아무리 켜고 떠들어도 안 일어나.
규칙적이구나. 시끄러워도 안 깨.
맞아.
나 그런 사람 너무 부러워.
한 번도 안 일어나. 근데 셋째 그 키 작은 아이는 약간 비염도 있고 잠귀가 밝아가지고 조금만 소리 나도 깨고 지금도 자면서 한 그렇게 숙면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
맞아. 맞아요. 잠을 푹 자야 돼. 맞아요.
물 먹으러 갔다가 화장실 갔다 한 두세 번은 깨는 것 같아. 그래서 잘 안 크나 봐.
좀 그런 예민한 기질인 아이들이 밤에 또 자는 것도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
자주 깨고 또.
렘 수면 그때 나온다니까.
돈으로 살 수 없는 건데
<laughs>
맞아.
그거는. 그쵸.
공짜잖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알레르기, 이런 비염 이런 거 꼭 고쳐야 된다고 하더라고.
저희 큰애도 비염이 있는데 키는 커요.
근데 잘 자나 보지.
그리고 아니에요. 예민해요.
<laughs> 아,
아니, 생긴 건 예민하지 않은데 잠잘 때 그렇게 푹 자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잠잘 때.
대신 그냥 고기 같은 거는 좀 매일
아.
근데 고기 애들은 진짜 고기가
먹이고. 예.
뭐 정답이 없는 거네, 그러면.
그쵸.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약간 진짜 케바케인 거죠. 예, 진짜 복불복도 있어요.
그쵸, 그쵸.
아무리 부모가 커도 작은 아이들도 있고 부모가 작아도 진짜 애들만 큰 경우도 있고 우리 옛날에는 사실 아, 이 정도 키면은 이렇게 크겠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요즘에 오히려 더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큰, 그쵸, 그쵸. 그쵸. 변수가 좀 많아가지고.
어, 맞아.
또 환경 호르몬 이런 것도 좀 예.
맞아요. 환경적인 것도.